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는 유대교의, 유대교의 공격과 또 헬라 이방 문화의 유혹 속에서 살았던 초기 기독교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난과 유혹 앞에서 우리의 믿음의 사도가 되시고 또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금 깨닫게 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굳게 붙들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편지가 쓰여졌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더욱 증거하기 위하여 한 인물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로 멜기세덱입니다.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이미 히브리서 이 이전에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육 절과 또 십, 또 십 절, 십일 절, 또 육 장 이십 절이 바로 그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앞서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을 소개하면서 그리스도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제사장이 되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이 멜기세덱이 어떤 인물인지 어떤 사람인지를 더욱 구체적으로 오늘 소개하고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이 어떤 사람일까요? 이미 그는 구약에 등장했던 인물인데 그가 창세기 십사 장과 또 시편 백십 편에 이 멜기세덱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소돔에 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살다가 이 주변국의 침입을 받아 포로가 되었고, 이 아브라함이 이 포로가 되었던 롯을 구하기 위해 전쟁을 벌인 기사가 창세기 십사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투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멜기세덱이 나타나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그를 환영하고 축복하는 기사가 등장합니다. 이러한 축복을 받은 아브라함이 전리품 중에서 십분의 일을 이 멜기세덱에게 바치는 사건으로 등장했던 인물이 바로 멜기세덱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다시 재인용한 부분이 시편 백십 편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왜 이곳에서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 중에 하나가 바로 멜기세덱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구약의 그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요 메시아 되시는 주님의 그림자고 예표였다라는 사실을 오늘 히브리서를 통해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멜기세덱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더욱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멜기세덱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칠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멘. 멜기세덱은 왕이면서 동시에 제사장이었습니다. 고대 국가에서 왕이란 신적인 권위와 절대적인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동시에 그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제사장은 인간을 대신해 하나님께 나아가 속죄 제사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왕이면서 제사장이었던 멜기세덱처럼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님께서 바로 왕이시고 제사장이심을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죄에 대한 문제입니다. 인류 역사에서 가장 오래되고 심각하고 또 누구에게나 있는 문제가 바로 죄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어느 누구도 자기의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에서에 보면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칼빈은 인간의 마음은 악의 제조 공장이다 라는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가장 오래되고 심각한 죄의 문제를 누가 해결할 수 있을까요? 성경과 성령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이 땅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 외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가 아니면 이 죄를 해결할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위해 무엇을 하셨습니까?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죄에 대한 값을 자신의 피값으로 지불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그 예수님을 보시고 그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예수님의 삶을 보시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덧입혀 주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의의 왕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또한 멜기세덱은 평강의 왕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평강의 왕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이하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의 나심을 증거하는 천사들은 예수님의 오심이 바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참된 평화를 주러 오신 평화 그 자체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직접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주님은 스스로 평강의 왕이 되시면서 나아가 주님을 믿는 모든 자들 가운데 그분이 가지고 계시는 참된 평강을 나누어 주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한 신비한 인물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에게 다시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인물을 언급한 이유는 유대인들이 말하기를 제사장은 레위 지파에서 나오게 되어 있는데 이 율법의 전통에 따라 레위 지파의 후손이어야만 제사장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예수님은 레위 지파 출신이 아니고 예수님은 유다 출신이므로 대제사장이 될 수 없다고 아마도 주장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은 레위 지파를 따라 난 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을 따라 난 영원한 대제사장임을 오늘 다시 한번 강조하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은 사람으로 왕이었고 또한 제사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삼 절의 말씀과 같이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께서 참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사람으로 사시고 또 사람으로 당하는 고통을 다 당하셨지만 동시에 그분이 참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본질이 하나님이시기에 아브라함보다도 먼저 계신 분이시고 모세보다 크신 분, 또 아론보다 크신 분이심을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면서 자신의 전리품 중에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드렸습니다. 오늘 그와 같은 크신 은혜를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렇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은 은혜가 무엇입니까? 또 우리가 받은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어디로부터 나왔습니까?
의의 왕 되시고 평강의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모든 은혜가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아브라함처럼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 그 구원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